えー、ミセスグリーンアップルで作詞作曲ボーカルを担当してます大森元貴です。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미세스 그린 애플의 어, 기타를 담당하고 있는 와카이히로토입니다. 오늘은 잘 부탁드립니다.
ミセスグリーンアップルキーボードを担当しています藤澤涼架です。잘 부탁드립니다。
지난 십이월에 영화 더 화이트 라운지 인 시네마 무대 인사를 위해 방문을 하셨고요. 약 이 개월 만에 내한입니다. 계속해서 이 한국의 추운 겨울을 경험하고 계신데요. 어떠세요? 많이 추우셨죠?
네, 너무 추워요. 어, <laughs> 어, 근데 어, 맛있는 한국 음식 음식을 많이 먹고 어, JAM'S 여러분, 어, 여러분의 만날 수 있어서 몸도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네. 오, 네. 우선 어제요. MGA Live in Seoul Korea 이공이오 일 일차 공연을 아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한국에서의 첫 단독 콘서트였던 만큼 어, 소감이 정말 궁금하거든요.
いやもう本当多くの韓国のジャムズの方が待っててくださったのがもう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ね。
うん。
驚きました。はい。
うん。
현장에서 느낀 한국 팬들의 반응은 또 이 일본 현지와는 좀 달랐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とても大きな声援をいただいて、皆さん待ってくれていたんだなというのがライブの最初から伝わるエネルギーを感じました。
오늘 공연에 대한 예고나 기대 포인트를 우리 팬분들께 또 미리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신가요?
네, 어, 한국에서 하는 처음 라이브라 어, 처음 뵙겠습니다라고 인사를 어, 전하는 어, 라이브라고 생각해요. 어, setlist도 어, 특별하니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실 한국 방문에 대한 소소한 이야기도 좀 한번 여쭙겠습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이 맛있는 음식 얘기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예, 우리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니까요. 자, 예전에 한국에 와서 가장 먹고 싶었던 음식, 가장 먹고 싶은 음식으로 냉면과 닭 한 마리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이번에 혹시 둘 중에 하나는 드셨겠죠? 어떨까요?
念願のタッカンマリを食べれました。 <laughs> あの以前韓国に来た時からとても食べたい食べたいと
드디어.
음.
楽しみにしていたので、あの食べれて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とても美味しかったです。
맛이 어떠셨는지도 혹시 여쭤볼까요?
そうですね、なんか辛さと甘さとなんか程よい味付け感が癖になって、もうずっと食べてましたね。
うん。体が温まったね。
うん。
어, 냉면 두 번 먹었어요.
두 번이나요?
<laughs> 네.
사실 냉면도 저희가 종류가 있거든요. 평양냉면이라 그래서 좀 국물이 맑은 거.
네. 아, 어, 물냉면하고 짜장냉면.
예. 어. 아, 물냉면하고 짜장냉면이요?
네.
오.
아마 어?
비빔냉면인가 봐요.
비빔냉면. 아, 맞아요.
비빔.
맞아요. 비빔냉면이에요.
아, 둘 다 드셨군요.
네. 네, 맞아요. 너무
그럼 물냉 쪽이신가요? 비냉 쪽이신가요?
저는 어, 물냉면 파예요. <laughs>
자, 그럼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우리 한국 팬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니까요. 그분들께도 좀 한번 메시지 좀 부탁드려 볼까요?
本当に、えー以前から韓国の、えージャムズがいるっていうのをあの僕らの耳にも届いてまして、いつか、えー単独のコンサートができたらいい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たので、えー今回念願かなってすごく嬉しいです。あの今日もライブがあるので、精一杯感謝の気持ちを伝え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
정말.